안녕하십니까. H모터스 레이싱팀 김효겸.
시장준.
장진택입니다.
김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용인 서킷 일전이 사실상 일전이지?
사실상 일전이죠.
첫 레이스 그 결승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결승을 어떻게 했고 우리가 어떤 과정에 의해서 결과가 나왔고 다음번에 어떤 부분을 수정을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리뷰를 해보면서 이 우리의 어떤 실력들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한번 늘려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올해 첫 레이스를 출전한 장진택 선수 결승을 보면서 리뷰를 할게요.
꽃 레이스.
불꽃 레이스. 자, 우리 장진택 선수는 공식적인 레이스 경험이 아예 전무한 음, 한 번도 없는 스프린트 레이스가 뭐죠?
몰랐죠?
몰랐죠. <laughs> 이게 뭐 타임 트라이얼이 뭐고 스프린트 레이스가 뭔지도 모르는 이 선수가 첫 레이스를 출전해가지고 7등 출발, 3등 피니시, 추월까지 했어요. 걱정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마른 날에 운전을 해도 걱정스러운데 처음 출전한 경기가 빗길이었어. 그것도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비 화이팅!
네.
잘하고 와.
네.
빗길. 나 예선, 나 결승할 때 나는 비가 왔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나도 그런 생각이었는데
어.
제가 그 영상을 봤거든요. 형 비가 와라 비가 와라 비나이다.
어, 나는 비가 왔어, 막 비가 와라, 제발 와라 그랬는데, 나 때는 안 오고, 여기는 오더라고.
그것도 너무 많이 오더라고.
좀 심했어.
맞아요, 진짜 말이야.
어, 처음 출전하는 선수한테 이건 뭐 하늘이 너무 가혹한 거 아닌가? 그래서 나는 걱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감독님한테 저 우리 진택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그냥 안 달리고 그냥 들어와야 안전하지 않을까? 어.
근데 중요한 게 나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사실은 그랬었어. 왜냐면 첫 레이스를 마른 노면에서 해도 모자랄 판국에.
그렇지.
근데 이 첫 레이스를 <laughs> 빗길 레이스를 하는 거니까
그런데 예상외로 잘했다. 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잘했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불이 다섯 개가 점등이 되고 꺼지면 스타트란 말이야. 이 불이 들어올 때 그 느낌은 어때? 그 첫 느낌. 뭐든지 이 그 첫 느낌이 중요하잖아. 어? 그거 어땠어? 첫 느낌.
사실상 다섯 개가 보이지도 않았어 사실은 진짜로.
아, 안 보였어. 출발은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우리 감독님하고 형들도 긴장 안 했네.
어. 음.
아 표시가 안 나네 그랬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중요한 얘기는 들었는데 다 걸러지고 생각은 안 나고.
음. 음. 어. 그래, 이거 머리가 하얘, 지금 뭐.
네 그렇죠.
어.
그래서 굉장히 늦게 출발했어요 사실.
출발이 늦었어.
네.
어, 진짜 몰랐네.
아, 그래. 출발이 늦었다고.
보시면 조금 많이 늦어요.
음. 한번 스타트 한번 봐볼까? 자, 우리 세 개, 네 개, 꺼졌어.
좀 느려요.
아!
진짜 한 1초 늦었네.
한, 한참 늦, 늦게
네.
다
어, 한참
갔네.
가고
늦었다.
가고 갔네.
갔구나. 어.
야, 근데 우리 그래도 빠르다.
왜 이리 빨라?
뭐, 차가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다른 선수들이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서로 속도를 못 낸 것 같아요.
어. 어. 아, 서로, 어. 그 자리는 잘 지켰네. 뭐, 추월당하거나 뭐 그러진 않고. 좋아. 좋아, 좋아. 야, 이 첫 코너를 돌아갔을 때, 차하고 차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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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합을 하면은 어떤 생각을 하고 들어간 거였어?
야, 그래도 맞아. 근데 바깥으로 나갔었어. 나 기억난다.
저게 처음에 제가 고속로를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제껴질 줄 알았어.
아.
악셀 밟으면
근데 근데 그래서 아웃으로 나갔던 건데 아 생각보다 다들
음. 아, 그래?
어 방금 한 대 추월했네.
나, 어, 나 방금 두 대를 추월했거든?
어, 그렇지.
다들 그만그만 하더라고요.
어, 두 대를 추월했는데, 와, 내, 우리 그 마스터즈 상식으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laughs> 야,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이거는 진짜. 자, 간다. 왼쪽에 차가 있어.
아웃으로 가고 싶었죠.
아,
네.
어 왼쪽에 차가 있었네.
왼쪽에 차가 있어.
어 흰색이 있네.
근데 쫄아서 핸들을 약간 한번 했는데 이게 이제 밖으로, 바깥으로 이제 나간 거야. 나갔는데 여기를 밟았어, 연석. 연석을 밟고 옆에 여기도 밟았어.
흑까지 어, 거기까지 밟았어요.
악셀을 안 떼.
잔디 밟고 있는데?
절, 잔디 밟고 있는데 악셀 안 떼? 풀악셀이야. 풀악셀인데 이걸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서 왼쪽에 있는 차 있는 건 하나를 추월을 했겠지?
있죠.
추월 바로 옆에 있어?
아니요 옆에 있었어요.
아.
아 있구나 여기구나. 살짝 있고 버렸다.
그러니까 못 들어갔어.
아, 못 들어갔구나. 못 들어갔는데 여기 둘이서 꼬이면서 추월 기회가 있었네. 그지? 이러면서 음, 야 이러면서 이 차가 아, 이, 이거 연석 타서 그래.
음. 아.
이 차가 이 차가 지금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어,
음.
아, 연석이 발이 올라가 있네.
연석이 발이 올라가가지고 악셀 밟아도 안 나갔을 거야. 이거 안 갔을 거야.
안 가지.
아, 그러니까 속도가 느려.
그래서 탈출에 너가 갈 수 있었던 거야. 야 이거 진짜 타이밍 잘 잡았다. 역시 레이스는 운칙 2, 3이야. <laughs> 좋아. 이렇게 어, 스타트가 좋았어. 어, 거의 뭐 반 바퀴 만에 거의 끝났네.
그러지.
절반이. 두 대 추월. 좋아. 그래서 와 우리는 바깥에서 보면서 진짜 조마조마 조마조마 조마조마.
이게 제가 나중에 이제 중계를 봤는데 뒤는 거의 없고 이제 앞에 위주로 많이 그리고 앞에가 1, 2등이
음. 우와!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와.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야, 이거 피했어, 피했어.
이거, 이걸 피했어?
이게 두 번째 바퀴였어요, 진짜.
야. 이거 두, 두 번째 바퀴야, 첫
바로네,
첫
번째 바퀴야.
바로네.
번째 바퀴야, 첫 번째 바퀴.
어.
시작하자마자 반 바퀴야, 반 바퀴. 반 바퀴지.
음.
레이스를 하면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내가 몇 바퀴를 탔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신이, 기, 기억이 안 나.
제가 나중에 형님들한테 그랬어요. 몇 바퀴 돌았냐고.
이 레이스라는 게 항상 그런다니까.
그렇지.
기억을 못 해가지고, 어, 몇 바퀴 남았냐?
맞아요. 몇 바퀴 남았냐고 물어보잖아요.
어? 어? 내가 안 박았는데? 보면 이게 뭐 박았어. <laughs> 이게 레이스가 항상 그래.
와, 근데 이거는 사고, 뻔- 사고 날 뻔했다, 사고 날 뻔했어.
야, 이거, 오. 야, 오, 진- 오.
갈, 갈 데가 없었어요, 진짜.
어우.
오.
이게 진택이 너도 돌고, 너도, 너도 카운터를 줬어.
근데 이미 보였어요.
어, 어, 너, 어, 너도 돌고 너도 지금 카운터가 지금 핸들이 아예 다 들어갔잖아.
맞아 맞아. 어, 어. 인이 많이 차 돌았네 이쪽으로.
어, 어, 너도 돌았는데 이 앞차는 완전 스핀했네.
스핀.
야 핸들 와 핸들 기가 막혔다.
와, 이거 진짜.
와 이걸
이야, 이걸
어,
피했다고?
피했어?
살아있네.
조금 와
이야,
얻어 걸리지 않았나?
살아있어.
진짜, 야, 진짜 이 잘 피했다. 이게 신의 한 수다.
차를 좀 아끼고 싶은 마음이 좀 크지
본능적으로 피한 것 같아 진짜로.
이게 벨로스터, 아반떼 얘네들은 비 오면 전자장비를 무조건 켜고 타야 돼.
않았나.
노하우일 수도 있어 빗길에. 근데 끄고 타면 이게 컨트롤이 어렵기 때문에 진짜 고수들 아니면 끄고 타는 게 훨씬 빨라. 고수들이야 뭐 이제 뭐 컨트롤해서 속도도 살리면서 돌리면서 갈 수 있지만 이제 처음 출전한 선수들이라든가 웬만한 중급 나 나도 이거 켜고 탄다니까 빗길에 비 많이 오면 이 전자장비 요즘 현대가 의외로 좋아서 어, 실은 끄고 탄 거보다 더 빠를 수 있어.
예, 너무 좋지.
빗길에는 전자장비를 그냥 스포츠라든가 다 끄지 말고.
우리는 키자.
어, 우리는 켜야 된대. 그러니까는 우리 신태기도 스핀을
하다 말았죠.
안 했지.
아, 하다 만 거야. 이거 어, 이게 차가 좀 작고 진택이가 좀 작고 잘
그러니까 이게
음. 하다 말았죠.
잘 된 거야. 어.
어, 예전에 전자장비가 아니니까 N으로 들어오면서 전자장비가 아예 어,
N으로 들으면서
아예 아예 달라졌어.
아예 다른 전자장비다.
어, 아예 좋아졌어.
음,
예전에 무슨 차가 좋아졌냐면 스파크, 오시, 스파크.
음 그렇지. 스파크가 좋았지. 그렇지, 그렇지.
어, 스파크가 어마어마했어.
어마어마했지, 나도.
영암 8번에 풀악셀로 가 그냥. 핸들만 꺾으면 지가 드드드득 해가지고 <laughs> 허버 빨라.
어, 뭐 그런 게 있었지.
어, 브레이크 잡고 꺾는 것보다.
어.
음.
음.
그러니까 얘- 얘네들도 전자장비가 진짜 엄청 진화했어.
더 진화한 거죠.
음. 우리 BMW 옛날에 M, MDM, 292 M3 뭐 몇 년식이야? 09년식이야.
그렇지.
맞아, 맞아.
걔네들도 전자장비 얼마나 좋다고 와 이거 신세계라고 그랬잖아. 그 정도의 발전이 지금 된 것 같아. 현대가. 음, 한 지금 몇 년이지? 한 10년. 어, 어.
딱 10년 터월이네.
특히 결승에는 한 번 스핀하면 끝이야.
아, 그러지. 끝이니까.
그러니까는 무조건.
와, 근데 지금 계속 보면서 느낀 건데, 우리 진태이가 운전을 쉽게 표현하자면 몰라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무식하게 하긴 해.
음. 음. 어. 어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겁이 없죠.
나 안 보였는데.
겁이 없어, 겁이 없어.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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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냐면 계속 연석을, 연석에서 연석으로 넘어다니고 있어, 차를.
연석이란 연석은 뭐 다 나가. 똑같이 타. 어.
그렇게 빗길에 연석 타지 마라고 얘기를 했는데, 무전으로도 얘기했는데, 어,
어. 우리가 무전으로도 중계를 보는데 계속 연석을 타는 거야. 진짜가 연석 타지 마.
연석 타지 마라 하는데,
연석 타지 마. 몇 번 얘기했는데 여기서 특히 여기 가는데 항상 항상 또 타네 또 타네.
무조건 연석이야. 또 타네.
항상 항상 타지 마 타지 마.
그러니까 이게 욕심이 생겼나 봐요. 그러니까 앞차가 일단은 뭐 중계 영상에서는 뭐 제가 베스트 랩이 됐든 뭐가 됐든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그게 없으니까 일단 분명히 나보다 느린 것 같은데 자꾸 내 앞에 걸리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제끼려고.
음, 음. 야.
그래서 요리 갔다가 저리 아, in 갔다가 아웃 갔다가 진짜 좀 많이 이제 그랬었어요.
이것도 어디서 추월했어? 이거 다. 마지막.
마지막 랩에.
저기 브라비오 성환 형도 레이스 경력이 꽤 돼. 오래 오래 했어. 스파크도 나왔고 뭐 꽤 오래 돼.
그러지, 어, 그러지. 어, 여기서 내가 그러면 이제 무전을 나하고 하고 있었으니까
음.
맞아요.
이 무전에 대한 이- 얘기를 하나 해줘야겠다.
음.
이 마지막 바퀴를 딱 들어가면서 우리 장진택 선수가 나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 앞차 추월하겠습니다. 그냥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근데 여기서 사실은 조심히 다 해야 되는데 그때 나도 약간 이게 흥분치가 올라왔나 봐.
아.
그런 이 클래스 내에서 우리 진택이가 fastest도 찍- 찍었고 제일 빨랐고 어 넘어가.
에.
그러니까
우리는 실은 중계 방송을 보니까 중계가 한 5초는 느려.
어 그러지 5초 느리니까 어.
5초에서 10초는 느려. 응? 우리가 보는 거하고 이미 나는 상황이 끝나 있을 건데.
그러지 우리가 볼 때와는 다르니까
우리가
5등에서 4등 됐을 때 감독님이 얘기했던 게 이대로만 유지하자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consolation이니까 욕심 부리지 말자라고 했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계속 앞차가 좁아지는 게 보이고 나보다 브레이킹 포인트 너무 빨라서 계속 겹치니까 넘어가야겠다 생각을 했죠.
음. 음. 음.
4등하고 3등하고는 또 얘기가 조금 다르니까.
음, 그렇지. 우리도 밖에서 보면서 좀, 좀 이렇게 한 단계 넘어가서 3등은 다른 거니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싶은데 조심히 빨리 타.
그러지.
<laughs> 어, 야, 조심히 빨리 타. 뭐야 도대체?
그런 말은 없어 세상에.
어.
여기죠.
아, 여기지.
아,
음. 여기 아니고 다음 바퀴인가? 아, 여기서 왔구나.
아 우리가 가속이 빨랐네.
음.
어.
야, 안전하게, 무리하게 안 하고 진짜 잘 들어왔다, 야.
안전하게 추월했다. 진짜 안전하게. 어, 잘 탔, 잘 진짜 잘 탔다.
아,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어, 좀 잘 들어왔어. 아, 좋아, 좋아. 추워, 좋아. 내가 볼 때는 이게 제대로 된 추월이다.
그러지.
음, 그 전까지는 아, 한 입만 아니고 이게 이제 거의 제대로 된 추월 그런 영상이네.
응, 진짜 한 입만.
이야, 이게 3등 마무리.
아, 3대 마무리.
아, 좋아.
감사합니다.
진짜 첫 출전 치고 추월도 하고, 하고 응?
그러지. 그것도 빗길에.
빗길에.
응.
좀 아쉬웠던 거는 좀 랩수가 더 있었으면은 가지 않았을까, 또 좀 따라가지 않았을까 들었는데 더 좀 감동.
어. 아, 야. 어. 우리 엄청 달려갔어. 어, 행,
여기 다 기다리고 있어.
다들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있었지.
음, 행, 우리 진짜로
아무도 없었는데
우리 비화도 다 나와 있잖아.
어, 간만에 뭐 좀 우리 환호했던 것 같아, 실은.
그렇지. 맞아, 맞아. 그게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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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있잖아,
다, 다
우리 팀 나와 있잖아.
지금. 어.
어.
뭐 내가 뭐 이렇게 뭐, 뭐 1등으로 들어와도 안 이럴걸? 예.
안 그럴, 안 그럴 것 같아.
뭐요? 아니야.
<laughs> 왜냐면 너는 해야 되는 거니까.
아니, 뭐 간만에 환호해가지고 엄청 뭐 진택이 너는 너 나름대로의 뭐 어떤 즐거움과 재미가 있었겠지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또 뭔가의 그런
그렇지.
봤을 때.
어, 어, 봤을 때 뿌듯함과 환호와 즐거움이 있었다니까? 네가 우리한테 어떻게 보면 즐거움을 준 거야.
맞아.
우리 팀으로 같이 함께 하면서 첫 출전한 선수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어, 우리가 같이 환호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게 좋은 기회라고 봐.
그 좋은 영향이죠.
좋은 영향이야. 어, 우리한테도 좋은 영향이고 분위기도 엄청 팀 분위기도 좋, 좋았고.
그렇지. 그리고 어찌됐든 이날은 토요일 레이스였기 때문에 이 레이스가 끝나고 우리는 이게 생겼지. 분위기가 올라왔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든지 레이스가 분위기잖아.
<laughs> 우리는 분위기가 올라왔지. 그러지.
이 실은 레이스가 쪽수거든, 쪽수.
어.
이 가서 응원팀 쪽수 많으면 분위기가 올라가니까.
그렇지.
어? 그러면 네가 뭐 한 일당백 한 거지. 한, 음.
그렇지.
제가 또 공교롭게 또 다 7그리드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선이 다 7등이었어. 마스터 7등, 뭐 챌린지 7등, 어, 뭐 챌린지 7등.
다 7등이었지.
아, 7, 7, 7, seven, seven, seven. 음, 음 다, 다 그랬지.
그렇게 하라 그래도 힘들 것 같아요.
우리 한 팀이니까. 회사는 우리는 one team입니다. 우리는 one team입니다.
우리는 원팀이니까.
One team이니까.
우리는 원팀이니까.
아. 자, 이렇게 우리 진택이의 in-cam 영상을 잘 보았습니다. 우리 장진택 선수가 영암전에서 레이스를 또 한다고 그러면 그 다음 전에는 이제 좀 보충해야 돼. 그것이 무엇이냐? 형 하나씩 이야기를 해줘야 돼.
진택이는 이제 운트랙 주행을 이제 시작한 거라 이 차량 거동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내 개인적인 욕심은 좀 후미 클래스긴 하더라도 마스터즈긴 하는데 음 근데 그게
음. 마스터즈. 그럼 마스터즈, 장진택 선수 마스터즈, 김우석 마스터즈, 김효겸 마스터즈. 그러면 세 명의 마스터즈에서 달리는 걸 목표로.
음 그게 일단 목표니까
그러면 우리 장진택 선수 교육 누가 해주죠?
레이스를 했던 이 조용근 선수라고 있는데 음 어, 조 드래곤 어, 조 드래곤 어, 그래도 이 친구가 지금 열과 성을 다해서 어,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어.
조용근, 어. 조 드래곤. 어, 조 드래곤. 어. 어. 하고 있어요? 아, 나 근데 나 진짜 나 못 믿겠는데.
음.
용인에서 볼 때, 뭐, 뭐, 성적이 뭐 좀 그닥 그래서.
이럴 만한 게 있었어. 진택이가 말이 엮였어 머릿속에서. 이쪽에서 원하는 거는 이거였는데 이 본인 생각으로 그것만 하고 있었지.
음, 아, 그래? 그러면 영암 때까지 된다는 얘기죠?
영암 때까지 목표는 마스터즈 후미.
어, 이게 된다는 얘기죠?
만들어 오겠습니다.
어, 만들어 온다는 거지?
네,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 한번 모셔봐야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뒤에서 지금 네, 그냥
어, 여, 조, 조, 조 드래곤님. 야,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봐. 알았어, 빨리 와봐봐. 야, 조 드래곤 오랜만인데 우리 저기 자기소개 한번.
지금은 은퇴한 조용근입니다.
지금은
다시 복귀하고 싶은
언제든 올 수 있는.
어제도 복귀하고 싶지만 어, 잠시 은퇴한 지금 H모터스 레이싱팀의 드라이빙 교육을 맡아주고 있어요.
그렇죠. 잠시 잠시 은퇴한 거죠. 네.
우리 장진택 선수의 교육을 맡아서 테크닉을 알려주고 있는.
이제 시작했죠.
음, 저번에 용인에서 진택이 운전하는 걸 보고 상당히 내 우려스럽더라고. 진택이가 타는 걸 보니까 야, 너 운전 누구한테 배웠니? 너 누구한테 배우고 있니? 물어봤는데 우리 감독님 그러시더 야, 용인은 아니고 영암에서 뭔가를 보여주겠다. 영암에서 못 보여주면 우리 조드래곤은 저기 꼴뚜기 할 거야.
일단은 근데 어 나는 자신 있거든요.
코치는 자신 있다. 코치는 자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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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가 그러면 선수가 좀 잘 안 따라 안 따라온다. 선수가 어, 선- 아, 아 그래?
선수가 코치를 따라가야지. 우리
마스터즈 어, 입성 가능하나요?
입성해야죠.
아니 가능하나요? 안 하나요? 어? 가능하나요?
이게 이렇게 극단적으로 변하.
근데 너무 너무 극단적이다.
아니, 아니, 아니 당연히 아니 당연히 당연히 극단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어? 음.
경기 전에 연습량이 좀 있으니까 트랙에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기본적인 테크닉은
음. 아 연습을 하고 있어 지금? 어, 음. 그러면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한 게 가장 집중해서 알려주고 있는 테크닉 한 가지만 이야기해 줘봐.
지금은 그런 테크닉이란 게 없고요. 일단은 무조건 기초적으로 브레이크부터 시작이니까.
브레이크?
다른 거는 지금은 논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게 완성이 돼야 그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 일단은 일전에서도 그 부분이 실수였다고 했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돼야지 트랙에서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음. 아 그래.
네.
아 충분하다.
기본만 하면 마스터즈 가죠.
맞. 아 그래.
아, 그죠.
아니.
<laughs> 기본만이 근데 좀 높을 수가 있어요.
아니 나 갑자기 기본하니 아니 나 기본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 갑자기 나 생각나는데 우리 감독님하고 나하고 우리 조코치하고 같이 차를 타고 가면서 내가 조코치한테 운전을 배우는데 조코치가 그 말을 하더라고.
울렁증 울렁증 나왔어.
아 효겸이 형은 운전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구나. <laughs> 조용근이라는 선수가 있어. 아반떼 내가 못하는 걸 할 줄 안대. 동승을 했어. 왜 이게 안 되지? 형은 운전을 체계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뭐, 아 여기 형 뭐 운전 뭐 제대로 운전을 배우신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형. 아 갑자기 그 기본이 생각나네.
갑자기 울렁증.
갑자기 나 맥주가 땡기고 어 갑자기 맥주가 땡기고 갑자기 아 한번 지켜보겠어. 그거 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영암 때도 음.
영암 때요? 가야죠.
음 오케이 알았어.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이제 시작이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마스터즈 세 명 다 진출하는 걸 목표로 자 박수 세 번 시작.